자, 오늘은 스트리트파이터EX 플러스 알파를 준비했습니다. 이게 이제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이식이 된 게임이죠. 대전 격투기 투디, 쓰리디 게임이에요. 이게 이제 오락실에서 이제 음, 가정용 콘솔로도 이식이 됐죠. 다른 점이라 있다면은 이제 전 모르겠어요. 그 로딩이 있다는 거? 오락실은 로딩이 없잖아요. 제가 이제 오락실 아케이드로 올리려고 했는데 그냥 게임기판으로 올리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갖고 한번 게임기판으로 한번 해보려고요. 그래도 이 게임 재밌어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. 자, 오프닝 보고 바로 시작할게요.
Street Fighter E X plus Alpha.
이거를 올-, 이거를 이제 오, 어, <laughs> 이거를 올리면은 이제, 어, 오락실판 안 올리죠. 자, 여기서, 여기서 이제 command를 입력을 하면은, 어? 자, 숨겨진 캐릭터가 이렇게 나오죠. 커서를 저기다 대고서 해야 돼요. 그래야지 숨겨진 캐릭터가 고를 수 있죠. 자, 자, 숨겨진 캐릭터가 이렇게 나오죠. 이빌류하고 이렇게. 저는 고키로 하겠습니다. 고키가 좀 재밌을 것 같아서 고키로 하는 거예요. 자, 처음부터 가일이 나오네요.
Round one, fight!
이엑스 플러스 알파가 있긴 해요. 투가. 고키 좋죠? 파동권이 두 개나 있어요. 호파동권, 멸파동권. 아, 호파동권인가? 어, 가일형님, 가일상. 이렇게 해서 파동권 써서 연계기 쓰면은 엄청난 데미지가. 문제는 나도 데미지를 많이 이제, 음, 이 게임은 필살기 연계기가 괜찮더라고요. 어, 카이링 나오네. 어, 얘 파동권 계열이죠, 이 캐릭은. 이게 패드로 하는 거라서 여러분들도 이제 이 키를 이렇게 해서 눌러갖고 여기다가 알투, 엘투로 이렇게 해갖고, 엘투로 이렇게 해갖고 지정하면 좋아요. 그래야지 장기프 이제 도는 거 이렇게 스냅샷도 이제 금방 쏘죠. 버튼 세 개 누르는 게 힘들어요. 승려컨이 잘 안 맞아. 이엑스만의 이제, 이제 뭐 독립적인 스토리가 있으니까 음, 독립적인 스토리가 있죠. 외전이죠 거의. 투디의, 투디 스트리트 파이터랑은 별개예요, 이엑스는. 뭐 유야 뭐 똑같죠. 전국 각지를 다니면서 강자들이랑 싸우는 그런 스토리죠. 이엑스에서는 추가된 캐릭터가 있으니까 어, 그걸 잘 생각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재밌는 캐릭터도 많이 나와요. 이런 레슬러도 나오고. 상당히 연계기가 파워가 있다 보니까 괜찮아요. 이거 반바퀴예요. 저 파동권, 불파동권은. 음, 저 불파동권은 반바퀴죠. 자, 공중에서도 고파동권. 필살기하고 필살기가 연결되니까 이게 괜찮아요. 이제 똥 캐릭터 존재하겠죠. 거기서 난 사기쳤어요. 이제 대전격투를 끝나다 보면은 이제 저기 이제 랭크가 주어지는데 필살기로 마무리하면은 S가 나오고, 저 사과는 <laughs> 왜 나오지? <laughs> 독특하더라고. 어떻게 이긴 마무리를 어떻게 한 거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나오더라고. 어, 독스린 다크? <laughs> 독스린 다크. 지뢰, 지뢰맨 나오네요. 이 캐릭 재밌어요. 그런데 기술은 별로 없어도 재밌어요. 이왕 하는 거 이제 고급기를 한번 해보려고. 여기는 이엑스 시리즈가 그래도 좀 많아요. 레이어도 있고. 이쪽으로 있으면 내가 힘든데. 그렇죠. 빈틈 발견. <clears throat> 여기는 숨겨진 캐릭터가 더 있어요. 시간이 없기 때문에 노가다를 못하겠더라고. 진 베가하고 진 고우키, 진 가루다도 있더라고. 가루다 상당히 재밌는 캐릭이죠. 마무리 지면은 저렇게 운석이 나타나서 <coughs> 결국 펄펙에 이제 필살기로 마무리 져야지 이제 고득점을 얻는다 이거죠. 어린 시절에 이 게임 재밌겠죠. 그리고 나오는 비지엠도 괜찮아요. 그 오리지널 이제 스타트업 비지엠을 쓴 게 아니고 이엑스만의 이제 비지엠을 썼더라고. 어, 그것도 상당히 괜찮더라고. 나쁘진 않더라고.
고키야 어딜 가나 강자죠. 고키야 어디 가나 강자죠.
Round two. Fight!
이 피통 다는 거 봐. 저 이어지는 거. 어, 유해 파동권도 괜찮더라고요. 이어지는 거. 상당히 이제 이거는 조작하기가 힘들죠. 아, 쉽, 쉽죠. 이제 호파동권 같은 경우는 뒤로 이제 두 번 돌려야 되니까 고키는 예, 숙련이 낫죠. 그래도 데미지도 잘 주고. 기본 고키가 이빌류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사리의 파동을 뜬 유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게임은 어렵죠. 그래도 대공기도 할걸요? 어, 이거 잠깐만 사기쳤네. <laughs> 사기치네. 잘 안 나갔어. 근데 이제 플러스 알파 투는 기술 잘 나가요. 어, 스놉샷이라는 게 이게 입력을 하면은 잘 나가더라고. 어, 거기는 스놉샷 같은 거 입력 잘 돼요. 여기는 좀 힘들더라고. 올 줄 알았는데? 자, 이제 슬슬 기술이 안 나가네요. 어, 슬슬 기술이 안 나가. 자, 빈틈 발견. 그게 달한 자. 파동의 그게 달한 자. 오, 춘리가 나오네. 여기는 캐릭터가 나중에 레이어인가? 거기서 이제 다시 이제 재활용을 하더라고. 주인공 캐릭터급은 안 나오고. 아, 저 기술 상당히 짜증나죠? 바로 이제 연계기가 되더라고. 춘리 잘하는 사람 진짜 잘해요. 어, 춘리 잘하는 사람 진짜 잘하더라고. 자, 공에, 어, 봉, 봉쇄, 봉쇄. 이거 써와, 써봐. 못 쓰죠. 파동권을 뚫고서 이제 밟아버리더라고. 자, 모든 캐릭터를 쓰러뜨리고서 이제 마지막 끝판왕을 이제 봐야죠. 그래도. 아, 대공기를 쓰시네. 대공기를 쓰셔. 그래도 게임은 상당히 나쁘진 않아요.
아이씨, 안 맞을 줄 알았다. 그냥 캔슬 시키자. 괜히 한 번 지면은 연속으로 져, 이 게임은. 어, 내가 몇 번 실패했어. 스컬로매니아 나오네요. 팔 편은 스컬로매니아 정예사도. 상당히 재밌는 캐릭이에요, 스컬로매니아도. 이 편에서, 그 다음 편에서는 상당히 발전했더라고, 얘가. 이엑스 플러스는 업로드 할 거예요. 어. 이엑스만에 나오는 캐릭터죠, 스컬로매니아가. 얘네들도 연계기를 쓰니까 조심해야죠. 어우, 에너지 나는 거 봐. 마음에 드는 캐릭이에요, 스컬로매니아는. 그래도 질 순 없죠, 마음에 들어도. 다음 캐릭터는 이제 정해져 있는 캐릭터가 나오겠죠. 자, 사리의 파동을 뜬 유. 어, 고키는 이 정도는 감수는 해야죠. 자, 같이 그게 달하자. 근데 넌 이거 못하잖아. 어, 스노샷, 어? 아수라 성공 쓰면 어때? 어, 아수라 성공 왜 써? 역시 이럴 줄 알았죠? 제대로 맞았죠? 아씨, 이게 다 맞아, 이씨. 자, 소신 플레이. 한 번은 이겨야죠, 그래도. 한 번은 이겨야죠. 파도권이 좋아요. 이게 좋긴 해요. 견제기가 괜찮아요. 그리고 고오키의 전면 특허죠. 와, 에너지 나는 거 봐. 오, 잠깐만! 이러면 안 되지. 방금 말렸죠? 어, 다리가 기네, 생각보다.
아, 이거 이기면 진짜 대박인데. 맞아줘. 멍청하니까 맞아줄 것 같아. 에이아이 됐어. 야, 그 호파도꽃 써야지. 아, 제대로 맞았죠? <laughs> 뭐, 뭐 하려고? 위에서 꼬라박아 줘야죠. 다음은 뭐 베가, 베가죠. 마지막 끝판왕이죠. 뭐 어딜 가나 이제 우리 장군님은 끝판왕이죠. 이 녀석을 쓰러뜨리고 저는 오늘 풀게임을 마무리해야죠. 아, 비지엠 진짜 좋아요. 난입했네요, 진고키님이. 아, 큰일났다. <laughs> 이거 어떡해.
Round one.
아, 진고키가 나온 게 예상 밖이에요 진짜. 점수를 많이 따서 그런가 봐요. 아, 방금 필살기 안 나왔어. 어, 진고키가 이렇게 난입할 줄 몰랐네. 천천히 해야죠. 천천히. 천천히 해야지 깰 수 있죠. 골은 눈앞이죠. 근데 내가 맞으면 아파요. 여기 진고키가 난입할 줄 몰랐어. 어씨, 지기 싫어. 아씨, 필살기를 꼬라박으시네. 한 번 이겨야죠. 그래도 한 번 이겨야죠. 시간체로. 그 다음이 문제죠 또. 자, 타임으로. 진고키는 뭔가 다르죠. 아, 필살기 안 나왔어. 오케이, 제대로 먹였어. 염주가 깨지고.
오치! 제대로 맞았어. 아, 잠깐만. 아우, 진고키 역시 무서워. 아씨. 이번엔 보내야지. 그렇죠. 클리어 해야죠. 아, 나 진고키가 나올 줄 몰랐네요. 진짜. 원래 대가전을 내가 생각을 했는데 어, 진고키가 나올 줄 몰랐어. 자, 오늘은 자, 스트리트 파이터 이엑스를 마무리를 쳤습니다. 자, 저는 다음 풀게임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Game.